네, 안녕하십니까. 엘에이치 토지주택연구원 권혁삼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그 역세권 주거와 소규모 정비 활성화를 위한 민간 공공 협력 과제입니다. 어, 앞서서 그, 그 주택 공급 정책 전반에 대해서 저희 말씀해 주셨고, 그 다음에는 대규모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그거보다는 조금 더 그 도심 내에 소규모로 또 역세권에 개발하는 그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전체적으로 도심주택 공급 정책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 다음에 현재 역세권 주거와 소규모 정비 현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앞으로 민간 공공협력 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동안 그 이천팔 년 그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인구 감소와 저성장 기조가 지속되면서 그 대규모의 도시 외곽의 신도시 개발은 많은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어, 그렇지만 그 이천십팔 년 삼 기 신도시가 발표되면서 조금 늘어난 수치는 좀 늘어났는데요. 어, 그렇지만 이천십 년도에서 이천이십 년도에 택지개발 그 공급 수치를 보면, 어, 한 십 퍼센트 정도, 십오 퍼센트 정도에 불과를 하고, 또 수도권, 어, 경우에는 약 오 점 오 퍼센트의 수준에 이르는 것입니다. 지난 오 년간 주택시장은 불안정했는데요. 오 년간 전국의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칠십 퍼센트가 상승됐고, 또 전세가격, 월세가격도 이렇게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주택시장이 불안정한 거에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주택 공급 물량이 감소했다는 것이 가장 큰 원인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렇게 주택시장 불안정과 주택 공급 물량이 감소하면서, 어, 경제적으로 취약한 이 저소득층과 청년층의 주거 불안은, 어, 지속적으로 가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동안 도심 내의 주택 공급 확대에 가장 크게 그 기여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재개발 사업에 대해서 주택 공급 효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재개발 사업은 기반시설이 열악한 곳을 정비하는 그런 대규모 사업인데요. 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감소 추세로 있었고, 또 최근 십 년간 보면 규제 강화 정책으로 인해서 현저하게 감소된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 재개발 사업을 통해서 주택 공급 효과를 보면, 어, 이천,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이제 공급이 되어 왔는데 약 천오백이십팔 개 구역에서 총, 어, 백이십이만 사천 호가 건설이 됐고, 그 기존 주택의 그 소멸까지, 어, 보는 그런 주택 공급 순증 효과를 살펴보게 되면 칠십구만 천 호 정도가 공급된 것으로 나타납니다. 최근 십 년간 보면, 어, 십이만 구천 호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간에 어떤, 어, 소요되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아파트 매매 가격과의 추이를 봤을 때도 무관하게 이렇게 돼서 공공의 어떤 사업 추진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대규모 사업으로서 재건축 사업에 대한 그 주택 공급 효과에 대해서 살펴보면 이 재건축 사업은 기반시설이 양호한 어떤 노후 공동주택 단지를 정비하는 그런 방-, 사업인데요. 마찬가지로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감소하다가 이천십오 년에 동의요건 완화, 이런 규제 완화 정책으로 인해서 증가 추세로 약간 전환돼서 사업이, 어, 추진되고 있습니다. 어, 이 공급 효과를 보면은 천구백팔십삼 년 이후 지난 삼십칠 년 동안 주택 공급 순증 효과는 이십사만 천 호 됩니다. 그러니까 주-, 기존 주택이 소멸되는 것까지, 어, 멸실되는 것까지 살펴본다면 이십사만 천 호 되고, 최근 십 년간 본다면 십칠만 호 정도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어, 장기간의 어떤 대규모 사업을 고려했을 때 주택 공급 효과가 좀 다, 단기적인 효과를 주기에는 어렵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러한 측면에서, 어, 저층 주거지의 정비 개발이 아, 시급하다, 그리고 수요가 높다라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렇지만 그 여러 가지 개발 여건이 어려운데요. 천구백팔십 년, 구십 년대 도심 주택난 해소를 위해서 건축 규제 완화를 통해서 대량 공급된 이 다세대 다가구 주택이 준공 후 삼십 년이 지나서 노후화되어 있고 또 기반시설도 부족한 그런 상황입니다. 또한 이천구 년에 일, 이인 가구 주거 안정을 위해서 도입된 도시형 생활주택도 여러 규제 완화를 통해서 신속하게 공급을 했지만 이 주차난 또 화재 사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주거 환경이 아주 매우 열악한 상황입니다. 어, 따라서 주택 정비가 시급하지만 기존의 주거 밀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사업성 확보가 어려워서 주택 정비가 어려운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어, 또한 이 저층 주거지에는 서민들의 대다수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단독 다세대 주택에서 저소득층의 오십구 점 삼 퍼센트가 어, 거주하고 있고 또 세입자, 청년층의 거주 비율도 매우 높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 그 자료나 그 통계청 조사 결과를 보면 그 청년들 중에 어, 대부분의 삼십 점 칠 퍼, 삼십칠 점 이 퍼센트 정도가 반지하 또 옥탑방, 고시원에 거주하고 있어서 이런 그 청년층의 주거 빈곤율에 대해서, 어, 상승이 되고 있어서 이에 대한 어떤 대응 방안도, 어, 복지 정책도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런 측면에서 지난 오 년간 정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 오월 현 정부가 출범한 이후에 도시재생 뉴딜 정책과 또 이천십팔 년에 소규모 주택정비법 시행을 통해서 이 소규모로 저층 주거지를 재생하는 보존과 재생 위주로 하는 사업이, 어, 추진이 되어 오다가 이천십구 년부터 주택 공급 확대, 주택시장 안정을 위해서 이 도심 내 주택 공급 확대 정책이 잇따라 발표되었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 이월에 수도권 주택 공급 확대 방안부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을 거치면서 공공참여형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신설됐고요. 그 다음 오육 대책이라고 하는 수도권 주택공급 기반 강화 방안에서 공공재개발이 신설되었습니다. 어, 그 후 팔사 대책에서 공공재건축이 신설되었고, 이후, 어, 작년 이월 사일 날 발표가 된 이사 대책에서 공공주도의 여러 사업들이 발생, 어, 신설되었습니다. 그래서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주거재생 혁신지구, 어, 또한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을 좀 더 획기적으로 좀 더 지원하기 위해서 소규모 주택 관리지역과 소규모 재개발 사업이 신설되었습니다. 어, 특히 이 공공주도의 대도시권 주택공급 확대 방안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서울의 이십팔만 호, 또 전국 대도시 도심에 총 사십칠만 호를 주택을 공급하겠다라는 목표로 해서 도심에 좀 더 속도감 있는 주택 공급을 위해서 공공주도의 여러 사업들을, 어, 신설을 했습니다. 어, 또한 소규모 정비 사업 활성화를 위해서 이렇게 소규모 주택 정비 관리 지역과 소규모 재개발 사업을 신설해서, 어, 이 사업, 그 도심 내 주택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법 제도 등을 정비를 했습니다. 어, 그 중에서 그 대규모 사업에 있는 공공 직접 시행 정비 사업은 현재 법제화가 아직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 사업이 현재는, 어, 진행은 잘 추진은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어, 이렇게 신설된 여러 사업들을 비교해 보면 아까 이태희 박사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사대책 발표를 통해서 좀 더 속도감 있게 공공이 주도해서 사업을 추진하겠다 해서 여러 가지 사업 방식들을 제시했고, 이것에 맞는, 어, 그 사업 대상지의 특성에 맞는 사업들을 시사 선택해서 속도감 있게 추진할 수 있는 그런, 어, 목표로 도입이 됐지만, 이 사업 구조가, 어, 또 겹칠 수도 있고 또 복잡하기 때문에, 어, 현장에서는 조금 그 혼란이 있는 그런 상황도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 다음은 그 새 정부의 주택 공급 정책입니다. 뭐 여러 말씀을 앞서서 해주셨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새 정부가 출범되면 향후 오 년간 전국의 이백오십만 호의 주택 공급을 추진하겠다라는 것을 발표했고, 가장 큰 물량은 물론 공공택지입니다. 그렇지만 도심 내에는 이런 재개발 재건축의 규제 완화 정책과 이런 도심의 역세권 개발 또 소규모 정비 사업을 통해서 공급을 하겠다는 것을, 어, 발표를 했습니다. 어, 특히 이번 그 새 정부에서는 청년 원가주택과 역세권 첫집주택을 공공주도로, 어, 사업을 추진하면서, 어, 공공분양주택, 기존에는 임대주택 위주였던 그런, 어, 정책을 좀 공공분양주택으로 전환했고, 또 토지임대부 방식과 환매조건부 방식을 통해서 조금 더 저렴하고 반값의 아파트를 공급하는 새로운 그런 방식을 도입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민간이 약 이백만 호 정도를 공급하고 공공이 약 오십만 호를 공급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어, 다음은 역세권 주거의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역세권 고밀 개발을 통한 사업의 어떤 목표라고 한다면 단기간에 이렇게 주택을 소규모로 공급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이인 가구의 어떤 주거 수요가 많은 도심에 이 대규모의 재개발, 재건축, 장기간의 어떤 주택 공급 방식 외에 이 낙후된 저밀의 역세권을 고밀 복합 개발해서 신속한 주택 공급 확대와 또 지역의 여러 가지 시설들이 필요한 그런 복합 개발을 통해서 지역 활성화에 거점을 조성하겠다라는 압축적 도시재생 관점에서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서울시 역세권 현황을 살펴보면 서울시 도심 내에는 역세권이 삼백칠 개 정도 있고요. 싱글 역세권이 이백이십오 개 있는데, 어, 이것은 다른 역세권과 비했을 때 지가와 기존 개발 밀도가 낮기 때문에 개발의 잠재력이 상당히 있습니다. 어, 또한 노후 건축물의 비율도, 어, 많이 있기 때문에 개발 여건이, 어, 양호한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어, 따라서 서울시에서도 역세권에 대해서 개발하기 위해서 역세권 청년주택 사업, 또 역세권 활성화 사업, 역세권 장기 공공임대주택 사업들을 어, 추진해 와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십이만 호의 주택을 공급하겠다 해서 사업을 현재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실제적으로는 이 부지의 어떤 확보의 어려움, 또 자금 조달의 어려움, 또, 어, 소유자들의 어떤 갈등 등으로 인해서 실질적인 사업 실적은 부진한 그런 상황이고요. 어, 이 사업들은 그 서울시의 어떤 조례와 운영 지침을 통해서, 어, 사업이 추진되어 왔습니다. 어, 그러다 이사 대책이 발표되면서 좀 민간 개발이 어려운 그런 저이용되고 노후화되고 있는 이 역세권이나 또 준공업, 또 저층 주거지에 공공주도로 신속히, 어, 사업을 추진하겠다 하는 목표로 해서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이 도입이 됐고, 이천이십일 년 공모를 통해서 총 이십, 칠십육 곳이, 어, 후보지가 선정됐고, 어, 그중에서 일곱 곳에 대해서 지구 지정이 완료돼서 현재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거재생혁신지구입니다. 조금 더 낙후된 지역에서 사업이 추진되는 공공주도의 사업인데요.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을 대상으로 공공주도로 쇠퇴 도심 내 주거기능을 중심으로 생활 에스오씨 복합 개발하는 그런 사업이고요. 어, 이 사업도 이천이십일 년 공모를 통해서 일곱 곳의 후보지를 발표했고 세 곳의 지구지정 제안을 완료했습니다. 그 중에서 경기도에 있는 수원 서둔동에 있는 주거재생 혁신지구는 그 수원 역세권의 일종 주거지역을 개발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그래서 역세권 어떤 개발 사업과 연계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또 새 정부에서 새롭게, 어, 발-, 어, 추진하는 도심 역세권 첫집, 어, 주택 같은 경우는 청년, 신혼부부, 무주택자를 위해서 도심 내에 어, 이십만 호에 고-, 어, 공급을 하는데요. 그동안 임대주택 위주의 어떤 사업 정책이었다면 이, 지금은 토지임대부 방식의 저렴한 공공분양 주택으로 공급을 하는 그런 새로운 사업입니다.
어, 이 사업에는 두 가지 방식으로 추진이 되는데, 민간개발 연계형 사업은 민간의 재개발 재건축 사업의 용적률 상향에 따른 그 기부 체납을 받아서 저렴하게 어, 공급하는 방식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공공이 주도로 사업을 하는 국공유지 활용형 사업으로 역세권에 공공이 소유하고 있는 여러 가지 철도 차량기지, 공영주차장, 유휴부지 등을 활용해서 주택을 복합 개발해서 어, 공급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다음은 소규모 주택 정비의 어떤 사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소규모 사업은 대규모 사업과 달리 사업성 확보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소규모 사업에 대해서는 사업 추진이 많이 어려웠었는데요. 그러면서 이천십팔 년에 소규모 주택 정비법이 도입되면서 공공에서는 이 가로와 자율주택 정비 사업 활성화를 위해서 어, 사업비 융자 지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또한 공기업에서는 정비지원기구로 지정을 해서 사업, 주민들의 어떤 사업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주민 상담이나 정보 제공, 사업성 분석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공에서 정비 지원기구나 사업비 융자를 통해서 민간의 사업을 활성화하는 그런 사업들을 공공의 역할을 강화했고, 엘에이치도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정비 지원기로 지정, 지정을 받아서 현재 민간 사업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직접 사업에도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가로주택 정비 사업의 경우에는 그 공공 참여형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해서 참여를 하고 있고, 또 전국적으로는 백오십오 개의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조합이 설립되었습니다. 그래서 엘에이치가 이렇게 사업에 참여함으로써 여러 가지 제도적으로 미흡했던 부분에 대해서 제도 개선을 추진해서 민간의 사업 활성화도 또 도모를 하고 있습니다. 공공 참여형 가로주택 정비 사업의 경우에는 그 공공성 요건을 충족하게 되면 용적률을 상향받는 것을 통해서 공공임대주택을 공급하는 그런 사업을 현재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공공성 요건에 대해서 충족을 하면 사업 면적을 확대해서 조금 더, 더 사업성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추진이 되는데, 이 공공참여형 가로주택 정비 사업은 민간의 어떤 사업이 어려운 그런 곳에서 사업이 추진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인센티브를 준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서울시 전체적으로 보면 가로구역 내에 어, 조건을 한 그 대상지 요건만 보면 구천 곳 정도의 가로구역이 나와서 사업이 가능한 곳이 있는데, 용도지역이나 적정 면적, 소유자 등 이런 것들을 분석해 보면 약 한 이천 곳 정도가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추진될 수 있겠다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잠재적인 어떤 개발 여건은 있지만 어, 주민들이 사업을 실, 직접 추진하기에는 많은 한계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 이사대책에서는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지역을 도입했습니다. 일정한 지역을 어, 구역을 지정을 해서 그 지역의 용도 지역을 상향해주고 여러 가지 사업 지원을 공공에서 국비를 지원한다든지 해서 사업을 어, 독려를 하되, 어, 또 난개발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도로 등 정비 기반 시설을 확충시켜서 어, 계획적 정비를 유도하는 그런 소규모 주택 정비 관리 지역이 신설됐습니다. 이것은 신축 노후주택이 혼재돼서 광역적 개발이 곤란한 저층 주거지로서 이 노후주택만을 소규모로 정비할 수 있는 십만 제곱미터 미만으로 이렇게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요. 이 사업 내에서는 가로나 자율주택 정비 사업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특례 등이 부여됐습니다. 절차도 간소화되고 또 수용권까지도 도입이 됐고, 어, 구-, 가로구역의 그 어떤 요건도 완화하는 등 사업을 활성화하는 여러 가지, 어, 저, 그 인센티브가 부여됐고요. 그리고 건축 규제 완화 등도 있습니다. 특히 어, 기반 시설에 대해서 국비가, 어, 약 백오십억 원 정도, 어, 돼서 매칭으로 삼백억 원까지 이렇게 지원을 해서 사업 활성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 국토부에서는 또 지자체와 협력을 해서 일, 이 차례 공모를 통해서 어, 선도사업 후보지 이십 곳을 선정해서 어, 관리계획 수립 후 관리지역 지정을 현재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역세권이나 준공업 지역에 대해서 어, 복합개발, 고밀도로 개발하는 소규모 재개발 사업이 신설됐습니다. 역세권 준공업 지역에서 소규모 입지에 대해서 지자체가 구역을 지정하면 토지 등 소유자가 정비사업을 시행하는 그런 소규모 재개발 사업이 신설되었고요. 여기에는 어, 수용을 어, 허용해서 조금 더 속도감 있게 사업을 시-, 하도록 그렇게 음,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어, 또한 공공참여 소규모 재건축 사업도 신설이 됐습니다. 어, 그동안 건축 규제 완화를 통해서 소규모 재건축 사업의 여러 가지 규제가 완화되었는데요. 그것과 함께 이 법적 상한 용적률의 백이십 퍼센트까지 건설이 가능한 공공참여 소규모 재건축 사업이 법제화됐고, 어, 이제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에이치에서도 이런 사업의 법제화와 함께 이 수도권에서 준공 후 삼십 년 이상 되는 그런 사업 부지를 발굴해서 이 공공참여 소규모 재건축 사업 추진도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이 새 정부의 주택 공급 확대를 위해서 도심 내에 이 사업 활성화를 위해서 민간 공공 협력 과제에 대해서 몇 가지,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그 주택 공급 확대를 위해서 정부에서는 여러 가지 주택 공급 정책을 이천십팔 년부터 발표를 했습니다. 뭐 수도권 삼십만 호 주택 공급 방안부터 시작을 해서 오육 대책, 팔사 대책, 이사 대책 해서 쭉 주택 공급 호수를 발표했는데요. 어, 이렇게 기존 주택의 어떤 공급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것과 연계를 해서 어, 대규모의 택지 개발, 또 재개발, 재건축 등 장기간의 어떤 이런 주택 공급뿐 아니라 이 역세권, 소규모 정비, 국공유지를 활용한 특히 도심 내에서는 부지 확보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민간 공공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이런 협력을 통해서 단기적으로 소규모로 신속하게 주택을 공급하는 방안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또한 기존에 어, 신설된 사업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것을 다시 한번 진단해서 재정립하고 또 확산시켜 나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그런 좋은 사례로는 서울시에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새롭게 신설된 이 소규모 주택 관리지역 제도를 활용해서 모아타운 모아주택 사업을 현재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소규모 주택 정비 관리 지역인데 이제 브랜드명을 모아타운 모아주택으로 명명을 해서 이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 활성화를 통해서 도심 내 주택 공급을 확대를 현재 서울시에서 추-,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 외에도 새롭게, 어, 들어온 주거재생 혁신지구나 도심주택 공-, 복합사업 같은 것들도 다시 한번 그 사업 제도에 대해서 제, 어, 진단을 해보고 활성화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야 될 것입니다. 어, 다음은 민간 공공협력사업에 대한 모델입니다. 뭐 역세권 첫집을 도심 내에 주택 공급을 하기 위해서는, 어, 국공유지 등이 있겠지만 그것으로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지 확보를 하기 위해서는 공공에서 민간 부지를 매입한다든지 임차하는 여러 가지 방안들을 마련이 필요할 것입니다. 어, 또한 민간의 어떤 부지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토지 등 소유자의 사업 참여를 할 수 있는 그 매입하는 약정, 또 우선 입주권, 뭐 연금형 분할주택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강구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특히 도심 청년주택에 대해서는 기존의 행복주택이 현재 통합 공공임대주택으로 정책이 전환됐기 때문에 청년층 전용의 임대주택 사업이 현재 축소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도심 내에 직주 근접에 학주 근접에 새로운 어떤, 어, 청년을 위한 어떤 임대주택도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런 역세권 첫집주택과 연계한 이런 청년층에 대한, 어, 새로운 모델도 필요하고요. 어, 그렇기 위해서는 어, 여러 가지 그 민간의 어떤 부지를 활용한다든지, 어, 또 소규모 주택 정비와 연계한다든지 이런 다 사업 방식을 다각화하고 또 여러 가지 제도 개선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주택의 유형도 주택이라는 것을 벗어나서 오피스텔이나 다가구 기숙사형 이렇게 좀 준주택까지 확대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다음은 공공거점 사업에 대해서 보는데요. 공공참여 사업에 대한 것은 어, 민간의 사업을 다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사업 여건이 열악해서 민간이 주도해서 사업을 하기 어려운 곳에 공공이 손수 들어가서 사업을 추진하는 그런 방안입니다. 어, 이렇게 지역에 있는 공공의 어떤 시설이 있다면 그런 고-, 공유 그 시설들을 활용하고 또 주민들이 또 공공이랑 사업을 희망하는 곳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업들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공공 참여 사업을 하고요. 어, 이렇게 도로 등 주거 여건이 열악해서 또 민간이 사업을 하기 어려운 데는 이렇게 공공이 들어가서 사업을 함-, 함으로써 이 공공이 선도적으로 사업을 해서 그 주변의 민간의 사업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어떤 기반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그리-, 그리-, 그리고 또 재정착을 지원하기 위한 여러 가지 임대주택 우선 공급이라든지 임시거주시설을 공급하고 또 지역 내에 부족한 보육시설이나 이런 복지시설들을 복합 개발함으로써 지역 활성화의 어떤 거점 시설로서 공공사업을 참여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다음은 지-, 이, 이익 공유와 지역 발전에 대한 문제인데요. 특히 이제 역세권의 준주거 지역을 개발하게 되면 어, 법률적으로는 용적률 칠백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용적률 상향에 대해서, 어, 하고 나면 기-, 그 지자체에 기부 체납을 해야 되는데, 이때 이제 공공자가주택이나 임대주택, 또 공공상가, 또 지역 내 부족한 여러 가지 시설들을, 어, 복합 개발하고 기부 체납할 수 있는 방안을 통해서 지역에 발생한 개발 이익을 재투자하고 지역 공동체 활성화를 도모하는 그런 방안도 민간과 공공이 협력해서 방안을 강구해야 될 것입니다. 어, 다음은 주민 재정착과 이주 대책에 대한 문제인데요. 어, 민간, 이런 도심 내에서 개발을 하게 되면 전부 그 소유자가 있고 또 세입자가 있습니다. 또 소유자 중에서는 또 저소득층 그이 있기 때문에 이 사업에 대한 어떤 분담금을 낼 수 없는 그런 사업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분형 공공분양주택이나 또 임대주택 우선 공급권, 또 임시거주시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재정착을 좀 지원하는 것이 강화돼야 되고, 또 소-, 여러 가지 사업에서 지금 수용권이 부여가 됐는데 그거에 따른 이주 대책이나 손실보상도 충분히 마련돼야 될 것으로, 어, 생각이 듭니다. 어, 또한 도심 내 주택을 공급한다고 해서 모두 고밀로 지금 고층으로 개발하는 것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역세권 이외의 저층 주거지에 대해서는 이 고층으로 모든 것을 개발할 수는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도심 내의 고밀의 어떤 개발 수요를 어, 수용하고 또, 또 주민들의 요구를 반영해서 이 대규모의 고층 단지형 아파트에서 벗어나 도시가로에 대응하는 어떤 중층 고밀의 새로운 공동주택 개발도, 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 오른쪽에 보시면 엘에이치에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주민공모를 통해서 어떤 좋은 중층 고밀 모델을 마련했는데요. 주민들은 여전히 고층 아파트를 선호하기 때문에 실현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델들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공공에서, 어, 여러 가지 인센티브를 부여하는 방안을 강구해야 될 것입니다. 왼쪽에 그 그림을 보시면 베를린의 프리드리히벨더 지구 같은 경우에는 이 베를린 시에서 계획 지침을 마련했고 설계 공모를 통해서 이 전통 주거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이런 베를린 타운하우스를, 어, 개발했는데, 우리나라도 이런 시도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다음은 주택정비 플랫폼 구축입니다. 어, 소규모의 어떤 개발 또 역세권 개발을 위해서는 주민들 스스로 하기에는 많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택 정비에 대한 역량이 부족한 주민들의 주택 정비나 개발 사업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이 통합지원센터를 현재 운영을 하고 있지만 법률에 근거한 어떤 정비지원기구의 역할을 강화해서 공공 민간 협력의 어떤 지속 가능한 지원체계 구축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발제를 마치겠습니다.